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항구, 항구에서도 동작구, 동작역입니다. 이 작은 공간은 여덟 명이 투옥된 방입니다. 한평 남짓한 공간의 옥중에서 독립만을 염원하다 생을 마감했던 독립운동가분들, 광복을 맞이하지 못한 채 죄수복으로 옥중에서 순국한 영웅들께 광복을 전해드립니다. 처음 입은 광복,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 지하철 입구인데요. 딱 요 정도 크기에 우리의 선인들이 여덟 명이 이 방 안에서 죽음으로 싸늘하게 돌아가신 지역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 여덟 명의 투옥된 방, 이 방이 없었다면, 이 방이 없었다면 오늘의 우리는 이곳 동작이 없을 것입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 지구 핵전쟁 대응을 위한 핵쓰레기 줍기 운동은 이 여덟 명 안에, 이 지구 안에, 이 큰 지구 안에 우리는 그 지구를 버리고 이 여덟 명이 투옥된 방에 또 갇혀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이제는 대통령부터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지구 핵전쟁 대응을 위한 핵쓰레기 줍기 운동은 이제 필수입니다. 이 작은 공간에 또 투옥되시겠습니까? 지구 광복을 이제는 맞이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독립만세가 아니고 이제는 지구 광복만세, 지구 힐링 만세를 외쳐야 될 때가 왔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안전구역, 티디 안전구역, 지구힐링 안전구역에 계신가요? 지구힐링 안전구역에 없다면 당신은 이제는 감옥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 작은 공간, 여덟 명이 투옥된 방, 바로 요 방입니다. 여덟 명이 이 안에 갇힌 상태에서 생을 망한, 마감한 우리 독립운동가가 없었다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동작, 현충원이 있는 이 동작에 우리는 있지 못했을 겁니다. 작은 공간, 우리 티디, 폭염이 오나 폭우가 오나 늘 쓰레기 줍는 이분들이 이제 지구에 열사요 의사요 지구 광복만세를 외치는 오늘 이분들 이제 국회로 가서 또 쓰레기를 이 더운데 주우러 갑니다. 대한민국은 지구 안전구역 티디에이 Trash Donation Area 지역으로 우리는 만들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티디엠 탄소 C 플러스 점수가 있는 자가 이 방을 막는 것입니다. 지구의 감옥에 갇히시겠나요? 아니면 우주 시크릿으로 우주 크루즈호를 타시겠나요? 자, 선택은 이제 당신이 하는 겁니다. 자, 국회로 가겠습니다. 우리 장애인신 우리 어머니와 함께 국회로 가겠습니다. 어머니 가시죠?
아이 참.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안전하게 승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bound for Jinzhou is now approaching. 승강장과 열차
우리 장애인 어머니를 모시고 국회로 가고 있는 겁니다. 쓰레기 주우러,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 지구 핵전쟁 대응을 위한 핵쓰레기 줍기 운동을 우리 장애인 어머니를 모시고 가고 있습니다.